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먹방 프놈펜 아리랑 먹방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아, 음식은 바로 아, 짠! 두리안입니다. 두리안, 두리안. 자, 두리안을 제가 먹어볼 겁니다. 먹어보고 그 맛은 어떤지, 향은 어떤지 여러 가지 그 후기를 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송이 좋으시면 어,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꼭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, 자, 들어갑니다. 두리안 요게 오늘 그 칠만 리엘, 칠만 리엘이면 어, 약 한, 어, 만, 십칠 불? 십구 불인가? 십칠 불인가요? 십칠 불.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. 한 삼 킬로그램 정도인데 실제 까면은 요 알맹이는 약 한 일 킬로그램가 안 나와요. 한 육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요게 그 원산지는 파시는 분이 캄포, 그 캄보디아 캄포 두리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이 캄포 두리안 하면 아주 유명합니다. 아주 유명하고, 어, 달고 맛있고 유명한데, 제가 지금 사와서 아까 먹어봤는데 뭐 맛은 있어요. 근데 캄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캄포 두리안은 씨가 요만합니다. 작아요. 근데 요거는 보니까 씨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캄포 두리안은 아닌 것 같은데, 뭐 아무튼 그냥 뭐 즐거운 마음으로 먹겠습니다. 자, 모양은 이렇습니다. 이게 좀 한 반덩어리 되는데 이게 잘, 잘라졌죠. 잘라졌고, 어, 색깔은 약간 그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, 아이보리색. 냄새는 안 납니다. 원래 그 두리안이 냄새가 많이 나야 되는데 조금 이건 잘못된 것 같아요. 짝퉁, 베트남산 같은데 속았어요. 음, 맛은 좋습니다. 아, 오늘입니다. 여보, 한입 하실래요? 어? 음.
어, 너무 무서워. 아, 아, 지금 먹방을 찍는다. 아, 더워 죽겠네.